오늘 8비트 기본 강좌 쪼개기 알려드릴게요. 먼저 8비트를 쪼개는 거예요. 8비트를 쪼개는 건데 어떻게 쪼개는지 다시 보여드릴게요. 먼저 8비트가 이거잖아요. 이거면은 여기다가 이걸 다 넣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찌까가 들어가고 여기 이렇게 이거 왜 이러죠? 자, 잘 들어보세요. 여기에 찌까가 들어가고 여기 하이햇에 찌까가 들어가고 여기 스네어 이렇게 다 찌까가 찌까 찌까 들어가는 거예요. 이해 가시나요? 글씨체를 좀 줄일게요. 그러니까 8비트가 이거잖아요. 부트 이거면은 여기 요소 요소 하나하나에 킥 다음에 찌까를 쓰고, 아씨, 이렇게 커 또 이거는 이렇게 스트레스 한글 진짜. 이거 그러니까 부츠카지즈 이거면은 제대로 할게요. 이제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해 가시나요? 여기에 이렇게 찌까 가고 들어가고 이렇게 이렇게 쪼개는 거예요. 이해 가시나요? 이게 쪼개는 거예요. 이게 쪼개는 거거든요. 이해 가시나요? 그러니까 이거예요. 그냥 천천히 하면은 이거를 빠르게 하면 이게 기본 8비트 쪼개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부지까 찌찌까 기본 8비트 안에다가 찌까찌까만 넣어주는 거죠. 부지, 풀지즈, 부푸지. 이게 8비트면 이 안에 찌까를 계속 넣어주는 것 뿐입니다. 이게 연습하실 때는 어떻게 연습하냐? 이 까는 림 knock이에요. Rim knock. Rim knock이나 캐스, rimshot 다 됩니다. 자기가 편한 걸로 하세요. 단지 inward snare는 사용하지 않길 바랄게요. 되게 힘드니까. 그러니까 저는 립 knock으로 하거든요. 그러니까 립 knock이 되시는 분은 립 knock을 하시고 립 knock이 안 되시는 분은 캐스나 rimshot을 하시면 돼요. 립 knock이 약간 어려운데 립 knock 강좌 올려놨는데 이거는 저는 가운데로 깍 소리 내거든요. 처음 연습하실 때는 그냥 rimshot을 짧게 끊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그 마찰점이 생겨요. 그러면은 그 마찰점, 그 뭐였지? 마찰점을 찾은 다음에 깍 소리로 바꿔주시면 돼요. 약간 스틱 있잖아요. 스틱 하듯이 해주시면 돼요. 스틱을 가운데로 하신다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이거 팁입니다. 팁이라면 팁. 이거에다가 아까 전에 여기 또 쪼개면은 이걸 또 쪼개면은 이런 식으로 코타카 부, 아씨, 겁나 크네. 또꼬타카, 아, 부, 또꼬타카, 부, 또꼬, 따까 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쪼개는 건데 똑같이 이거를 넣어주신 거예요. 8비트에다가 이런 식으로. 이거는 4비트를 쪼개는 건데 4비트를 쪼개면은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이거는 나중에 잘 되면은 하시면 돼요. 맛있는 띠끄띠끄는 내일 강좌 드릴게요, 리모님. 내일 이 시간에 들어오시면은 맛있는 강좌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일단 오늘은 강좌는 8비트 기본 쪼개기 연습하시면 돼요. 이거는 기본 쪼개기예요. 이거는 쪼개기 하시려면 무조건 이건 된다는 가정하에 하셔야 돼요. 아셨나요? 입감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강좌 이거 꿀팁이니까 꼭 연습하시고 이거는 진짜 배워두면 좋거든요. 그러니까 연습 열심히 하세요. 고릴라도 나중에 강좌 드릴게요. 바로 가을 강좌는 제가 숨소리 비트 강좌 있으니까 그 보시면서 연습하면 되거든요. 일단 오늘 강좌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빠빠이.